혜정 리포터가 준비한 잘 사는 농촌 행복 대한민국입니다.
네.
정말로 미래의 신랑감을 만나보셨어요?
아니요, 미래 신랑감은 아니고요.
<laughs> 네.
33살에 부농의 꿈을 이룬 구본영 씨를 만나고 왔습니다. 그런데요, 이분의 농법이 참 특이해요. 바로 첨단으로 농법을 짓는데요.
네.
혹시 BT, ICT라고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BT는 바이오테크놀로지라고 들어본 것 같고요. ICT는 저도 좀 생소한데요.
그러게요.
네, BT는 유소연 아나운서가 말한 것처럼 바이오테크놀로지의 약자고요. ICT는 Information Communication Technology의 약자로서 정보통신 기술을 말합니다. 저 약간
네.
그렇군요.
똑똑했죠? <laughs> 네.
맞아요.
즉 말하자면요, 온도나 빛, 습도 같은 이 생육 환경을요, 과학기술로 조절을 하는 건데요.
음.
도대체 어떤 농법인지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충남 공주시 동원리. 이곳에 기능성 작물 재배와 ICT, BT 기술을 실천하는 농부가 있다고 합니다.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제가 구본영 씨를 찾으러 왔는데요. 혹시 구본영 씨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바로 옆에 계시네.
아, 여기 계시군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바로 옆에 계셨구나. 이분이 신농부 구본영 씨입니다.
근데 지금 분위기가 너무 진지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현재 전국적으로 이 작물 재배하는 동호인분들이 오늘 다 참여해 주셨는데요.
아, 네.
이 작물 상태가 생육 상태가 일정한지 이 작물에
네.
어, 동호회도 하시는군요.
현재 문제가 없는지 수확 전에 지금 협의 토론하고 문제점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어,
아, 이렇게 보니까 또 블루베리를 또 키우시네요.
요게 블루베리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거는 블루베리가
네.
블루베리 같죠?
아니고 아로니아입니다.
진짜 블루베리 같아요.
아로니아.
블루베리 같은데요?
아, 블루베리가 아니라 아로니아요?
네. 국내에 베리류가 참 많잖아요.
네.
오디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그런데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국내에 들어온 지 한 5, 6년 정도 됐기 때문에 잘 모르실 거예요.
오래됐네요.
눈 건강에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당뇨에도 좋고, 혈관 질환에도 좋고, 그런 면역력 증진을 시켜줄 수 있는 하나의 과일로서 앞으로 국내에서 많은 재배가 일어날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아로니아는 조금 생소한 것 같아요.
네, 동유럽에서 많이 재배하는 작물인데요.
맞아요.
구본영 씨는 이런 기능성 작물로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아로니아가 여름 과일인가 봐요?
네, 맞아요. 7월 말부터 수확을 하는데요. 이렇게 주스로 가공을 해서 연중 판매가 가능합니다.
아니, 지금 저 빼놓고 뭐 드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맛있게 뭘 드세요?
아로니아 주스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당연하죠. 이야, 이게 그 아로니아 주스예요?
더운데 네, 시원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아니, 이거 색깔이 진짜 이뻐요. 포도주스 같아요.
오, 진짜 포도주스 같아요.
먹는 게 제일 부러워요, 아무튼. 요즘 좋은 거 많이 드세요.
맞아요.
아우, 밭에서 땀 흘린 만큼 보충해줘야죠.
오!
맛은?
오!
약간 시큼하면서 달콤하면서 끝맛이 좀 이렇게 약간 딸딸한 맛이 아직도 살아있네요. 맛이 묘한데요?
아, 예, 여기 아로니아 주스입니다. 네, 저희 농장에서 작년에 생산해서 냉동가로 가지고 있으면서 필요한 시점마다 이제 고객들이 원할 때마다 이렇게 주스를 만들어서 보내주고 있고요.
네. 네.
아이들도 아주 잘 먹고 노인분들도 아주 잘 드시고 이제 눈이 좋아지면서 간, 심장, 신장이 좋아지고 혈액순환도 아주 잘 되는 그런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니, 효능이 아주 좋은 작물인데 판매는 어떻게 하시나요?
첨단 농부잖아요. 블로그와 SNS를 통해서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첨단이었어요.
그러게요.
어디로 이동하십니까?
네, 또 다른 기능성 작물을 키우고 있는 하우스로 향했는데요. 요즘 형님과 함께 수확하느라고 한창 바쁘다고 합니다.
가족 사업이네요.
그러게요.
정말 열심히시죠.
아니, 지금 보니까 규모도 상당한데 여기에다가 왜 다 풀을 심어놓으셨어요?
이게 풀처럼 보여도 부추 비슷한 삼채입니다.
네.
삼채.
삼채요?
네.
아니, 이렇게 보니까 부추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니, 또 이건 삼채는 또 뭐예요?
그러니까요.
삼채는 파, 마늘, 양파, 향신료처럼 합쳐진 기능성 채소입니다.
네.
이게 일명 암 잡는 채소로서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럼 아무리 이거 먹으면 암을 막 잡아주는 거예요?
면역력 증진을 시켜준다고 표현할 수가 있죠.
우와, 진짜 좋은 작물이네요. 아니, 그런데 이 아로니아도 심으시고 이 삼채도 심으시고 좀 특수성 있는 작물을 많이 심으셔서 좀 농사가 어렵지 않을까, 보편화되어 있지 않잖아요. 농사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셨는데 너무 잘 키우신 거예요. 이런 기술을 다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하는 작물들은 특수작물만 하고 있는데 그 특수작물 자체들이 국내에서는 표준 매뉴얼이 없다 보니까 실상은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이나 공주 농업기술센터를 통해가지고 많은 지도를 받고 있고 현장에 대한 검증도 많이 받고 있어갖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지금은 농업 일을 하시지만 예전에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어요?
궁금하네요.
네, 토목공학을 전공하고요. 건설회사에 다니다가 3년 전에 귀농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러셨겠네요.
하지만 농업기술원과 기술센터 그리고 젊은 농업인 모임이죠. 4H를 연합회를 통해서 해외 연수도 가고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었대요.
아로니아나 뭐 삼채를 재배하는 이런 농가가 흔치 않잖아요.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병해충이라든가 생리장애 이런 진단 같은 거는 지금 현재 갖춰져 있는 장비들 가지고 얼마든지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농가들로부터 현장 진단 의뢰가 오면은 장비를 가지고 현장에 나와가지고 병해충이라든가 병원균을 분리 동정해서 정확한 농약 처방을 한다든가 아니면 비료라든가 물관리 이런 시비 처방을 해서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도록 이런 도움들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공주시에는 처음으로 우리 구본영 씨가 이제 우리 공주의 이제 그 삼채하고 이제 아로니아 재배를 이제 본격적으로 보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옆에서 잘 되는 것들을 보고 농민들이 따라서 많이 재배를 하면서 확대가 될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돈 버는 게 이제 궁금해지는데 소득은 어느 정도인가요?
자, 지난해 매출이 2억 원 정도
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던 어머니도요, 전국에서 손님들이 찾아오면요, 자, 이렇게 씨암탉을 잡아 대접하시느라 정말 바쁘시다고 해요. 아니, 어머니, 이렇게 두 아드님이랑 같이 농사 지으시니까 든든하고 또 좋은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아유.
그렇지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렇지요.
일단 좋은 점부터.
좋은 점은 그냥 아들 둘 놓고서 같이 일하고 열심히 하니까 뿌듯한 마음은 좋고요.
네.
남 보기에도 좋아요. 다들 좋아하셔, 동네 분들도 뿌듯하다고.
다들 부러워하시겠어요?
예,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오.
한편 생각할 때는 아유, 남들은 저 시원한 사무실에서 일하는데 우리 아들만 띠약밭에서 일한다.
네.
좀 어떤 때 속상할 때도 있었어요.
그렇죠.
네.
솔직히 속상하기도 했는데 또 열심히 일하는 반면에 자기네들이 보람을 느끼니까 또 뿌듯한 마음이 또 있어요.
어머니로서.
자, 상에 올라온 이 음식들도 다 아들들이 재배한
우와.
이야, 또 한상
거예요.
야.
푸짐하게 차려주셨어요.
세상에.
아니, 이게 다 삼채로 만든 요리예요?
네.
오, 소개 좀 해주세요.
삼채로 만든 건 이건 삼채 피클이고요.
오, 맛있겠다.
네.
주부들은 잘 쉽게 할 수 있는 제일 쉬운 요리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삼채전이고요.
어.
네.
저는 모든 주부는 다 할 수 있는 음식이잖아요.
네.
쉬우면서도 맛있는 게
네.
음.
삼채전이에요.
네.
요건 또 삼채를 넣은 백숙이에요.
백숙.
삼계탕.
아,
저는 저게 제일
네.
삼계탕이요?
마음에 들어요.
우와, 지금 또 국물이 보니까 진해요.
국물도 진한데 거기에 또 더 예쁘게 새싹쌈이라는 게 올라와요.
네.
새싹쌈 모르시잖아요.
어.
네. 그 뭐예요?
이렇게 새로 나온 거예요.
아, 또 이렇게 삼을 또 얹어주셨어요?
예, 예.
그럼 저희가 일단 음식 식기 전에 빨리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아유.
맛있겠다.
자, 맵고 달고 쓴 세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는 삼채. 구본영 씨가 농업을 하며 느꼈던 감정도 이런 맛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백숙에 들어간 새싹삼도 직접 재배를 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배불리 먹은 다음에요, 농장으로 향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인근에 있는 한 국립대학교입니다.
아니, 여기는 어디예요?
아, 저기 아까 아로니아하고 삼채 본 농장은 제 1농장이고 여기는 제 2농장이 한번 보실래요?
네. 이 농장이요?
오,
아니,
학교 안에?
학교예요?
네, 학교 안에 연구실에 식물 공장이 있었는데요. 진짜 놀랍죠?
와, 아니, 이곳 안에 들어오니까 이 조명도 좀 반짝반짝 거리고요. 또 작물들도 키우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여기는 제가 제2의 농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농업을 하면서 수경재배도 해보고 토양재배도 해보고 식물들이 좋아하는 빛도 이제 찾아가면서 연구를 하는 연구실입니다.
네. 네.
대학에 축적된 연구 지식과 LED 기업의 기술이 연계해 식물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새싹삼을 수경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정말.
앞서 보신 식물 조직 배양 기술 등 BT 기술과 LED 등의 IT 기술이 접목된 식물 공장의 기술은 농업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으며 아울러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 가능합니다. 이를 통하여 첨단 기술 농업을 꿈꿀 수 있을 것입니다.
생명공학기술 BT와 정보통신기술 ICT, 즉 환경을 기술로 만드는 농업을 말하는 거죠.
혹시 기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연중 재배도 가능할까요?
맞습니다. 까다로운 새싹삼도요. 그래서 잘 키울 수 있는 거라고 해요.
아, 신기하네요.
이 돌이 물이 안 먹었을 때는 엄청 가벼운데, 예, 이 물을 먹었을 때는 여기 이제 또 무게가 나가고 항상 이 돌 자체 수분 상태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이제 식물들이 이 돌에서 습을 공급을 받고, 그렇게 하고 이 돌 자체가 숨을 쉬는 돌이거든요.
네, 저도 한번 들어볼래요. 가벼운데요? 네. 오, 오.
그러니까 사람도 숨을 쉬듯이 식물도 산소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식물에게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 줄 수가 있지요.
귀농의 선배로서 이제 앞으로 귀농귀촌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저 또한 농촌에 처음 왔을 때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농촌에 오시기 전에는 충분한 역량 개발을 하셔가지고 농촌에 접하시고, 그렇게 농촌에 오셔가지고 눈을 좀 크게 뜨시면은 농촌에 자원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자원들을 공부도 많이 하시고 활용하실 수 있는 길을 찾으셔가지고 농촌에 꼭 오셔가지고 꼭 성공하는 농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나이는 어리지만 앞으로 새로운 농업을 도전해가지고 새로운 이익 창출을 하는 구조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진짜 선배님 같으세요?
21세기의 농업은 지식의 결전지라고들 말합니다. ICT, BT 혁명이 스마트 농업을 이끌기 때문인데요. 그 중심에 우리의 젊은 농부 구본영 씨가 있어 농업의 미래가 밝습니다. 이름 모를 풀 한 포기도 알고 보면 약초가 될 수 있는데요. 기능성 작물과 과학기술이란 무기로 희망을 얻은 젊은 농부 구본영 씨. 그에게 농업은 바로 도전입니다.
네, 구본형 씨가 성공한 이유가 다 있었네요.
네,
특히 대학교 안에 식물 공장이 있는 게 정말 놀라웠는데 LED 조명이랑 돌로 빛과 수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했어요.
맞아요. 네, 요즘 일본에서는 말이죠. 원격 농장이라는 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BT, ICT 얘기가 나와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네.
야채 씨를 구입해서 컴퓨터 게임을 하듯이 버튼을 딱 누르면 농작물을 재배하는 환경을 영상물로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확물까지 택배로 받는다 그래요.
네.
우와, 또 일본뿐만 아니라요.
오, 완전 좋아졌어요.
호주 같은 경우도 방목하는 소들의 그 위치를 위성으로 확인해서 축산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제 앞으로 21세기의 농업은요, 환경을 보호하면서 또 양질의 수확을 늘리는 정밀 농업이 추세라고 하네요.
네.
네, 그래도 아무래도 소농들에게는 아직까지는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그 생소한 농법에 도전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
맞아요.
구본형 씨 같은 성공 사례들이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정 리포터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슈투데이 시간입니다.